안녕하세요, 배말랭입니다. 제가 어제 주인집에 있는데 갑자기 해외여행 갔다 온 얘기가 나왔거든요. 근데 무슨 일곱 명 중에 나 혼자만 일본을 안 가봤어. 와, 어떻게 일곱 명 중에 나 혼자만 일본을 안 가봤을 수가 있지? 아씨, 억울해! 그래서 오늘은 일본 뭐 그까짓 거 멀지도 않은데 그냥 갔다 오기로 했습니다. <laughs> 사실 이게 진짜로 뭐 일본을 간다는 건 아니고 어차피 뭐 코로나 때문에 나가지도 못해요. 그리고 요 눈병 지금 걸려가지고 오른쪽 눈에 사륜안 생겼거든요. 그래서 완전 자가격리입니다. <laughs> 어쩔 수 없이 뭐 요 베란다에서라도 요 간접적으로나마 일본을 좀 느껴볼까. <laughs> 일단은 여기다가 코다츠를 만들 거예요. 뭐지? 짱구는 못 말려 보면 나오는 거 있죠? 거실에 그거. 그거 요즘에 보니까 인터넷에 팔기는 팔던데 저는 뭐 집에서 대충 만들 수 있겠더라고요. 깔아주고 집에 흔하게 있는 <laughs> 나무 판때기 짜잔! <laughs> 자, 풀 고온으로 올리면은 끝! 짜라짜라짜. 자, 보시면 이렇게 나무 판때기 이렇게 올려놨고 전기장판이 지금 뜨끈뜨끈하게 열이 올라오기 시작했어요. 어, 뜨거! 십 초 만에 만든 코다츠 치고는 아주 빵빵한 성능을 자랑하고 있어요. 엉땀이 오지게 나고 있는데 이씨 엉덩이 까서 보여줄 수도 없고 이거 성능을 어떻게 보여줘야 되는 거야? <laughs> 자, 이제 밥도 먹을 겸 일본 가정식을 <laughs> 한번 만들어 먹어볼 거예요.
끄덕.
뭐 집에 있는 메뉴들 다 모아보니까 이건 뭐 메뉴 고민할 필요도 없어요. 오니기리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어. 아씨, 아까 냉동실에 보니까 선웅이 형 닭꼬치 있던데 그거라도 하나 쎄올 걸 그랬나?
끄덕.
자, 이렇게 해서 오니기리를 완성했습니다. 이 햇반을 써가지고 그런지 밥이 뭔가 안 붙어요. 안 옹골 차가지고 계속 터져가지고 고생했네. 아유, 냄새는 좋네. <laughs> 자, 한입 맛을 봅시다. 잘 먹겠습니다. 음, 음, 야, 이기네. <laughs> 그 마지막에 구울 때 제가 그거 설탕이랑 간장이랑 섞어가지고 좀 발라줬거든요. 그게 진짜 약간 신의 한 수. 개맛있는데? 음, 음, 야, 음, 음, 음. 잘 먹었습니다가 일본어로 뭐지? 오이시! 아, 오이시 아닌데? 내가 기억하는 일본어라고는 오이시, 스고이, 야메떼, <laughs> 이모찌.
끄덕.
자, 이번에는 일본 여행의 꽃, 노천 온천을 <laughs> 만들어 볼 거예요. 역시나 오늘도 요 빨간 다라이가 등장합니다. <laughs> 저번 영상에서 제가 여기다가 김장 담궜었잖아요. 아니, 빨간 다라이에서 발암물질 나온다고 뉴스에도 떴더라고요. 그래도 뭐 김치는 안 버리고 계속 먹을 겁니다. 뭐 옛날에는 전부 다 여기다가 담갔어요, 김장. 우리 엄마 아직도 여기 담그고 있지 싶은데 전화해줘야겠다. <laughs> 이야, 뜨끈뜨끈하네. <laughs> 끄덕. 아, 아 뜨거. 자, 이제 여기를 자 이렇게 막아주면은 아, 뜨끈뜨끈하고 좋네. 처음에 옷 벗었을 때는 진짜 추웠거든요. 와, 근데 이 안에 들어오니까 막 몸에도 열이 나, 얼굴에도 열이 나고 땀이 막 나네. 여기에다가 이제 요 창문만 열면은 이게 노천 온천이다. <laughs> 아 맞다, 내가 귤 가지고 왔었는데 어디 놔뒀지? 주머니에 있나? <laughs> 김나는 귤. <laughs> 아, 씨발, 이 맛이다. <laughs> 아, 제가 한 번도 노천 온천을 가본 적은 없는데 약간 저거랑 비슷한 느낌이지 않을까. 밖은 엄청 추운데 뭔가 내 몸은 다이조부. 오겐키 데스까? <laughs> 자, 그러면은 전 이렇게 노천 온천이나 좀 하면서 여유를 즐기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왜?
저 빨리 카메라 화면 봐봐. 저기 렌즈 봐봐.
렌즈를 왜 봐?
일본 원숭이입니다, 여러분.